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제7강 진행하겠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운다고 돼 있어요. 하나의 나라를 세운다. 이게 하나의 나라를 어떻게 세우냐 이런 거죠. 하나의 나라를 세우고 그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않는다라고는. 그리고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도 돌아가지 않고, 그리고 도리어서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선다라고 표현되죠. 이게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죠, 다니엘이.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네가 여기서 한마디로 껄떡거리고 있지만은 결국 이와 같이 너의 후손들, 쭉 인류의 그 문명의 후손들, 나름대로 그들이 만든 그 모든 것이 다 무너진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영원한 제국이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멸망을 어떻게 시킨다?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에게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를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색은 확실하나이다 하니까 그냥 느부갓네살이 좋아가지고 자기가 이제는 황금의 시대에 머리에 해당된다고 하니까 이 신상을 그 바빌론시에다가 신상을 크게 지었어요. 이거 똑같이. <laughs> 그래서 바빌론 신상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지어놓고 아유 좋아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자, 그러면은 우리는 황금에서 은, 은에서 동, 동에서 쇠, 쇠에서 진흙의 시대로 내려왔는데 거꾸로 올라간다고 하는 거죠. 사실은 쇠 진흙의 시대에서 쇠의 시대로, 쇠에서 동, 동에서 은으로, 은에서 황금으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쇠와 진흙의 시대를 파멸시키면서 계속 변화시키면서 올라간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은 결국에는 여기 다니엘 신상 여기 있지만 이 다니엘 신상 자체가 우리의 이걸 표현해 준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우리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쇠와 진흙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쇠와 진흙을 어디? 지금 우리가 내려온, 인류가 내려온 길은 이렇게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전개가 된단 말이에요. 위에서부터 금에서, 은에서, 동에서, 쇠에서 진흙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요쇠와 진흙을 부서뜨리면서 변화시키면서 다시 올라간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어떻게 되는, 역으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태까지 인류 역사라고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어 왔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방식은 뭐예요? 여러분의 몸 안에서 역으로 다 거슬러 올라가서 본래의 그 황금의 시대로 다시 돌아간다라고 하는 표현이란 말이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전개된 것은 후천의 시계예요. 우리가 후천의 시대고, 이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 것은 선천의 시대. 우리의 선천이에요. 우리 안에서 거슬러 올라가는 거는. 근데 역사적으로 우리가 시공간을 볼 때, 와, 수천 년에, 우리가 수천 년 동안의 그 인류 역사가 뭐 길게 보면은 지금 여기 다니엘 이때 당시가 기원전 한 7, 800년이라 이렇게 보면 되니까, 기원전 7, 800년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거의 한 3000년 정도로 보면은 3000년 동안에 이렇게 내려왔다 이렇게 보면은 그 3000년을 단숨에 뛰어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3000년보다 더 되는 거죠, 사실. 의미로 보면은. 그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아담 이브가 선악과 그 사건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때부터 황금의 시대에서 이렇게 진흙의 시대로 내려오게 됐는데, 그것을 그 역사를 단숨에 그 여러분 몸 안에서 뛰어넘어가면서 변화시켜 나가면서 올라가는 것이, 그래서 황금의 시대를 다시 회복하고 올라서는 것이 이 예언의 핵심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한 나라를 세운다고 하는 것은 무슨 표현이겠습니까? 자, 여기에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만왕의 왕, 우리가 보혜사 성령을 만왕의 왕이다 이렇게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보혜사 성령으로 다시 온다고 했으니까 보혜사 성령이 여러분의 몸 안에 그 이긴 자 그리스도를 형성하면은 이 이긴 자 그리스도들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이긴 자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 몸 안에 뭐예요? 천국, 하늘의 나라가 건설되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이 과정 자체가 하늘의 나라를 회복하는 거잖아요. 하늘의 나라, 천국을 건설하는, 천국 건설하는, 천국을 만드는 과정. 그러면은 이 과정 자체가 저도 이렇게 되고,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때? 이 존재들이, 이긴 자들이 결국 뭐야? 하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이긴 자들이 하늘의 백성들이다.
그럼 이 이긴 자들이 많은 사람, 이 세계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세계가 되면 이 인류 역사가 다 부서지면서 무너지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런 의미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이긴 자의 백성들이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긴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표현이에요. 진짜 백성, 그 계약된 백성, 그러니까 신약으로 계약된 백성들이 이긴 자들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긴 자들이 많이, 여러분 저 안에서도 이긴 자가 나오고 여러분 각각 이긴 자가 나오게 되면은 그게 천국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다라고, 이런 과정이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진행을 언제 한다고 하는, 쇠와 진흙일 때 진행을 한다고 하는, 인류가 쇠와 진흙으로 전락했을 때, 이때 전개가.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금, 은, 동, 쇠, 진흙으로 이렇게 갔는데, 금, 은, 동, 쇠, 진흙. 그리고 가서 다시 진흙에서 쇠, 동, 은, 금 이렇게. 그러면 진흙과 쇠는 섞이지가 않으니까 진흙에서 쇠를 캐어내 가지고 쇠를 변화시켜. 쇠를 동으로, 동을 은으로, 은을 금으로 이렇게 변화시켜. 그럼 우리는 금, 은, 동, 쇠, 진흙으로 나가는 것이 그 역으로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하는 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이것을 바로 연금술이라고 하는 거다. 연금술. 그래서 우리가 연금술의 원리를 표현을 해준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금술이라고 하는 이 알케미, 영어로 알케미가 작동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연금술에 있어서 가장 그 핵심적으로 작동하게 되는 그 연금의 과정의 그게 핵심적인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현자의 돌이라는 게 있다고 하는 거예요. 현자의 돌. 그래, 이 현자의 돌을 통해서 그 연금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연금. 자, 그래서 이게 연금술하고 이렇게 연관되는 개념이라는 거 아셨죠? 자, 돌과. 자, 그래서 이게 현자의 돌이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서 현자의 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흰돌이라고 하는 거죠. 흰돌. 이게 흰돌이라고 하는 거죠. 이 현자의 돌이 흰돌이요.
자, 현자의 돌이 흰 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표현되어 있는 것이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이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할 때, 그 현자의 돌이 흰 돌이 되고 흰 돌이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 그게 흰 돌이 바로 살아있는 돌이잖아요. 살아있는 보배로운 돌. 그리고 그리스도를 뭐라 그러는 거예요? 살아있는 보배로운 돌. 이게 되는 거죠, 이게. 자, 그래서 우리가 연금술에서 얘기하는 현자의 돌이 그리스도고, 그것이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흰 돌이고, 그것이 살아있는 보배로운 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흰 돌이 그리스도예요. 자, 이게 다 연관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이제 간파를 이렇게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거냐? 원래 어떻게 작동을 하는 거냐면은, 그런데 이 현자의 돌이 그리스도만 갖는 게 아니고, 제가 카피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보혜사 성령을 여러분이 이긴 자로 카피가 되는 거예요. 카피가 되니까 이긴 자 그리스도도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이 존재도 요 밖으로 올라오면은 요게 결국 여러분이 이긴 자도 어떻게 돼? 이긴 자도 바로 현자의 돌이 되는 거죠, 이제는. 이긴 자가 만약 여러분 몸 안에서 이렇게 구성돼서 올라오면은 어떻게 돼요? 이 작용을 받아서 이게 카피하는 거야. 그러니까 돌도 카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을 카피할 때 카피가 돼서 돌로 형상화돼서 여기 황금 메탈체가 된다. 그럼 이것도 이게 바로 또 흰 돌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이게 이제 그리스도가 된 거니, 나오면은. 그래서 이게 현자의 돌이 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작용을 받아서 여러분 몸 안에서도 현자의 돌이 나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의 작용을 가하는 것도 현자의 돌이고, 성령을 방출하고 있는 것이 현자의 돌이고, 그 성령을 받아들여서 현자의 돌의 그 메커니즘을 여러분 안에 생성하는 메커니즘을 작동시켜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탄생, 이긴 자 그리스도를 탄생하면 여러분 자신도 흰 돌, 현자의 돌을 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각각 받게 되는. 근데 그러니까 결국 뭐가 된다니. 그렇게 되면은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보혜사 성령이 보내는 그 성령의 빛은 다 동일한데 그 받아들이는 그 여성체, 그 신부가 다 틀리잖아요. 신랑과 결혼하는 신부들이 다 틀려. 그러면은 어떻게 돼? 각각 다른 각각의 그 어떤 그 다른 실체를 가진 그 이긴 자들이 생성이 되는 거죠. 저는 저의 그 이긴 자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영적 이스라엘 백성으로 나오는 거고 하나. 여러분도 그 이런 작용을 받으면 이긴 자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영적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천국을 형성하는 그 천국의 나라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이 되는 거예요. 그럼 각각의 그 개체성을 또 가지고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보혜사 성령은 보편성을 표현해 주는 것이고, 이 여기서 나오는 이긴 자라고 하는 건 개체성, 여러분에게 개체가 돼서 나오는. 하지만 근본적인 건 어때요? 이 바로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는 그 DNA 코드는 다 동일하게 지금 받아서 나온다고 하는 거죠. DNA 코드는 동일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 코드는 같단 말이에요. 이 코드를 가리켜서 이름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각각의 DNA 코드는 각각 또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결합한다는 건 DNA 코드가 두 개가 쇠사슬로 이렇게 꼬여 올라간다는 개념이라고. 이해가 되시죠? 쇠사슬로 이렇게 이중 나선으로 꼬여 올라간다는 거는 각각의 여러분의 개체성, 여러분의 개체의 혼들은 다 틀리단 말이에요. 그렇겠죠. 개체 혼들이 틀리니까 영과 결합한 개체 혼들, 그 영혼이 되는 거니까 각자가 이긴 자들이 각자의 그 DNA 코드, 각각 별개의 DNA 코드, 완성된 이중 나선 코드가 돼가지고 구성이 돼서 몸이 형성이 돼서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이름이 틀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새겨진 코드들이 틀려진 거니까. 이 코드는 같은데, 들어오는 코드는 같은데, 받아들이는 코드, 여러분의 그 음성적 코드, 신부, 여자적 코드가 틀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코드들이 틀리니까 받는 자밖에는 완전히, 그러니까 저하고 여러분이 얼굴과 뭐 생김새나 이렇게 다 틀리잖아요. 그리고 그와 같이 각각의 그 개체성을 가지고 나온다. 그런 뜻이 바로 받는 자밖에는 알 사람이 없다. 그런 뜻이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그 보혜사 성령의 성령을 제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거는 그 일종의 효모와 누룩 같은 바이러스를, 효모, 누룩, 미생물이잖아요. 이런 미생물이 담겨져 있는 그런 형태죠. 효모와 누룩이라고 하는 거. 이게 우리 이해하기 쉬우려면 바이러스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백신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백신, 바이러스. 아니, 백신이라고는 좀 바이러스적인 개념이다. 그러니까 이게 보혜사 성령이 여러분 몸한테 집어넣는 거는, 빛으로 집어넣는 거는 바이러스, 효모, 누룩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바이러스, 효모, 누룩을 어떻게 집어넣어요? 예전에 그 빵을 만들 때 그 빵 조각을 하나 넣는단 말이에요. 이미 그 발효가 돼서 그 잘라놓은 그 빵, 그럼 거기에 누룩이 있단 말이에요. 그 누룩을 갖다가 넣는 그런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피와 살을 준다고 하는 얘기는, 여기서 피와 살을 준다고 하는 얘기는 제가 효모, 누룩, 바이러스를 주는 것이다. 그래서 주면은 여러분 몸 안에 뭐가 있다. 여러분 몸 안에도 바로 그 빵과 포도주의 재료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재료를 발효시키고 증류시키는 과정이라고 그랬습니다.